지금부터 DIAT 멀티미디어 제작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교재는 72쪽이에요. 자, 72쪽을 펴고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포토샵 강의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요번 차시는 9차시예요. 그리고 제목에 보면 아시겠지만 자, 텍스트를 입력하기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텍스트를 입력할 때 뭐 몇 가지 좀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서 진행을 할 거고요. 학습 목표에 있는 부분은 뭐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글자를 넣을 때 뭐 글자 모양이라던가 아니면 글자 크기, 그 다음에 뭐 색상 이런 거 집어넣는 게 좀 있고요. 그리고 텍스트 집어넣으면서 뭐 레이어 스타일 같은 거 이렇게 줘서 효과를 좀 주는 형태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뭐 위치를 바꾼다거나 이런 것은 뭐 기본적인 기능이라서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학습 목표도 한번 확인해 주시고, 자, 원본에서 결과 나온 내용이 보입니다. 아래쪽에 이제 조건 내용들이 좀 보일 거고요. 자, 조금 큰 화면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결과예요. 오른쪽이 결과고 왼쪽이 원본입니다. 영문으로 된 글씨가 있고 한글로 된 글씨 쓰는 부분이 좀 있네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내려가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자세하게 어떠한 글씨를 쓸 건지 뭐 Halloween Day Party라고 하는 영문하고 그 다음에 해피 할로윈 축제라고 하는 한글로 쓰는 부분의 내용이 있고, 기본적인 모양이나 색상, 크기 이런 거 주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레이어 스타일 주는 부분이 있네요. 그리고 아래쪽 한글도 뭐 비슷하게 있어요. 비슷한 기능으로 되어져 있고, anti-aliasing이라고 해서 바깥쪽을 조금 이렇게 좀 매끄럽게 하는 거예요. 가장자리를 좀 선명하게 해주는 기능인데 둘 다 이렇게 체크를 하게끔 되어져 있네요. 자, 그럼 포토샵을 열어서 자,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파일에 가보면 열기라고 있을 거고요. 자, 저희 지금 9차시입니다. 자, 9차시에 들어오면 자, 9차시 문제라고 하는 PSD 파일이 있을 겁니다. 자, 이것을 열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뭐 이전 차시부터 계속 작업을 해왔다라고 전제하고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8차시 내용까지 이렇게 완성된 녀석을 지금 볼 수가 아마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글씨를 쓸 때 제일 좀 주의하면서 처음에 써야 될 내용이 뭐냐면, 자, 왼쪽에 있는 이 레이어 창을 항상 좀 신경을 써야 돼요. 자, 레이어 개념은 이렇게 층층이 쌓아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새롭게 만드는 것이 보통 맨 위에 올라가는 경우가 보통 일반적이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도 작업하다 보면 이렇게 아래쪽 레이어를 건드린 상태인데, 자, 맨 위에를 선택해 줘야 돼요. 맨 위쪽에 있는 레이어를 선택한 상태에서 글씨를 써줘야지만 이 위쪽으로 다시 새로운 레이어가 생기면서 글자 레이어 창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층이.
자, 일단 맨 위에를 선택한다. 요건 뭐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물론 중간에 만들었다고 해서 문제될 거는 아니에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위치로 옮겨주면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화면상에 보일 때 중간에 들어가게 되면 위에 이미지 작업한 게 감춰지기 때문에 안 보여서 혹시 에러가 있는가 아닌가라고 이제 걱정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도 초반부터 맨 위에 놓고 작업하는 게 좀 좋다라는 것을 좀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왼쪽에 있는 툴바를 보게 되면 자, 여기 아래쪽에 T자라고 하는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T를 클릭을 하면 여기에 관련된 이제 내용들이 나오겠죠. 이렇게. 자, 눌러보면 자, 메뉴에는 수평 문자로 우리는 보통 기본으로 보통 수평 문자입니다. 자, 수평 문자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 되고, 자, 위쪽에 보면 이렇게 굴림이라고 한글로 나오면 사실 문제가 안 되는데 이 부분이 만약에 영문으로 나오는 경우가 이제 종종 있어요. 이제 그 부분은 이게 설정의 문제이기 때문에 자, 설정을 갖다 바꾸는 것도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파일을 누르면 자, 이렇게 메뉴들이 좀 나오는데, 자, 여기가 아니고 자, 편집입니다. 자, 편집 쪽에 가보면 자, 환경 설정이라고 하는 곳에 자, 여기에 문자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시험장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시험장이 한글로 잘 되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편집에 환경 설정에 가보면 문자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해 보면 자, 요렇게 영문 이름으로 표시가 하겠다라고 하는 쪽에 체크가 만약에 되어 있으면 자, 제가 확인 눌러 볼게요. 그럼 이렇게 나옵니다. 이 보여지는 내용들이 이렇게 다 영문으로 나와요. 이 글씨 자체가. 이렇게 되면은 수험자 입장에서는 조금 불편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거 해결하는 방법이 자, 편집에 가보면 환경 설정에 문자라고 하는 곳에 자, 이렇게 대화 상자가 뜨면 글꼴 이름을 영문으로 표시하겠다는 것을 풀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시 한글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저희 조건을 가서 좀 보면서 해야 되겠죠. 자, 조건이 뭐냐면 자, Arial이라고 하는 글꼴을 쓸 거고, 뭐 볼드의 이탤릭 48포인트에 뒤에 색상은 제가 복사해서 좀 쓸게요. 자, 여러분들 직접 타이핑하면 됩니다. 자, 요 기준으로 좀 써주면 된대요. 자, 그럼 위쪽에 지금 글자를 쓰겠다라고 했고요. 자, 위에 클릭해 보면 자, 글꼴을 찾으면 됩니다. 한글이면 한글로 찾아주면 되고, 자, 영문으로 된 글꼴이면 영문으로 된 글꼴을 찾아주면 됩니다. 자, 선택해주고, 자, 그리고 48포인트라 그랬거든요. 자, 없으면 써주면 됩니다. 자, 48포인트라고 돼 있고, 자, 글꼴 스타일이 있어요.
자, 제가 그냥 지나갔는데, 자, bold italic 해주면 되고요. 자, 여기 부분도 선명하게 해주면 되겠죠. 여기도 자, anti-aliasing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글꼴과 뭐 스타일, 글자 크기, 이 부분까지 해결이 됐어요. 자, 색깔이 남았죠? 색깔이 그 뒤에 부분이겠죠? 자, 클릭하면 색깔을 정할 수가 있고, 자, 코드 값을 잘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자, 쓰기 전까지 지금 작업을 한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글씨를 써줘야 되잖아요. 자, 글씨 쓸 내용을 우리가 글씨를 보고 작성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 해당하는 위치를 갖다가 적절히 잡으면 돼요. 어차피 나중에 그 작성된 이후에 그 위치는 얼마든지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쓰고 싶은 적절한 위치에 이렇게 클릭을 하면 글씨를 쓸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자, 깜빡깜빡 거릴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여기에 있는 내용처럼 자, 할로윈 데이, 그 다음에 자, 파티, 자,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글씨가 다 완료가 되면 위에 있는 이 바 중에 확인 버튼을 눌러도 되고요. 자, 단축키를 쓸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컨트롤 키를 누르고 엔터를 쳐도 됩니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 거예요. 자, 입력하는 도중에 이 위치를 옮길 거면 자, 여기 밑줄이 그어져 있으면 입력 상태라는 얘기거든요. 여기서 살짝 벗어나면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형태가 나와요. 이렇게 해서 적절히 위치를 갖다가 적절한 곳으로 이렇게 위치를 옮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지금 제가 뭐 대략 하는 겁니다. 위치는 좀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옮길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옮겨도 됩니다. 자, 그럼 완료한다면 어떻게 옮기느냐? 자, 컨트롤 엔터를 치거나 위에 확인 버튼을 누르면 된다 그랬어요. 자, 이렇게 해서 완료를 했어요. 제가 지금 다시 한번 들어갔다가 자, 컨트롤 엔터를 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그랬고, 그럼 입력이 완료된 상태에서는 어떻게 이동을 합니까? 자, 왼쪽에 있는 툴바 중에 보면 이동 툴이 있어요. 자, 이동 툴 누르고 얘를 이렇게 옮길 수 있는 방법도 가능하다. 물론 이렇게 완료한 상태에서 이동 툴 눌렀으면은 키보드도 가능합니다. 방향키를 이동을 해서 이렇게 정밀하게 1픽셀씩 이렇게 옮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키보드로 옮기는 방법도 가능하다. 자, 글씨가 완료가 되면 이렇게 오른쪽 레이어 창에 여기 하나 보이거든요. 이렇게. 그럼 해당하는 레이어를 잘 선택을 하고, 자, 문제 조건 다시 볼까요? 자, 우리 여기까지는 해결이 된 거거든요. 이만큼은 해결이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레이어 쪽에 가서 선을 갖다 준다 그랬어요. 선을 갖다 줄 거고 5픽셀에 다음과 같은 코드 값의 색상을 준다 그랬네요. 자, 그리고 여기 선택한 상태에서 아래쪽에 FX가 있겠네요. 자, 클릭해서 선으로 가면 되고요. 자, 뭐 창에 하나 뜨겠죠. 자, 여기에 5로 주면 됩니다. 5로 주면 되고, 자, 색상 값은 코드 값이 있었어요. 자, 코드 값을 이렇게 준 다음에 확인, 확인 눌러주면 됩니다. 제가 위치는 지금 대략적으로 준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 문제지에 있는 위치에 적절히 맞춰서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하나는 완성이 끝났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거를 작성을 해야 되는데 이 다음 거를 쓸 때 주의할 부분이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자, 여기 이제 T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이 T라고 하는 부분을 이렇게 클릭을 하면 다시 두 번째 글자를 이제 쓴다는 얘기잖아요. 지금 요 부분에서 이렇게 쓴다는 얘기인데, 자, 여기서 주의할 게 뭐냐면 우리가 처음에는 위에 글꼴이나 이런 걸 준 다음에 글씨를 썼어요. 자, 이제 두 번째 글자를 쓸 때는 자, 위에 있는 글꼴이나 이런 거를 함부로 바꾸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상태에서 글꼴을 바꾼다는 얘기는 여기 Halloween Day Party라고 하는 이전에 작성된 글꼴의 내용에 영향을 끼치게 돼요. 왜냐하면 새롭게 레이어가 만들어지지 않았으니까 지금 상태는 지금 처음에 썼던 이 Halloween Day Party라고 하는 영문 글씨를 그대로 영향을 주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쓰는 다른 글꼴을 쓸 때는 자, 이 T자를 누른 상태에서 쓰겠다라고 하는 위치를 그냥 먼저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자, 클릭을 하면 여기 새로운 레이어가 생겨요. 그러면 이렇게 새롭게 생긴 레이어에다가 여기서 원하는 형태의 궁서체하고 36포인트에 이러한 색상으로 줄게요 라고 하는 걸 우리가 해주면 됩니다. 자, 궁서체 36입니다. 자, 가서 자, 이제 글꼴을 바꿔주면 돼요. 자, 여기에 자, 문제에서 얘기했던 자, 궁서라 그랬거든요. 자, 궁서를 잘 찾아서 자, 궁서체하고 또 구별을 해야 됩니다. 아, 궁서체네요. 자, 여기를 자, 궁서체로 바꿔줘야 되고 그 다음에 자, 36이죠. 자, 여기 36 이렇게 써도 됩니다. 없으면. 자, 그리고 여기는 선명하게 해줘야 되겠죠. 여기 anti-aliasing을 주면 되고, 자, 색깔 값 줘야 됩니다. 자, 코드 값을 제가 복사해 놨는데, 자, 이렇게 해서 색상을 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쓰면은 써진다는 얘기입니다. 내용이. 자, 어떠한 내용을 써야 되냐면, 해피 할로윈 축제 이렇게 쓴다 그랬어요. 자, 해피 할로윈 축제 이렇게 쓴다 그랬어요. 자, 할로윈 축제 이렇게 쓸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완료할 때는 확인을 누르던가 아니면 컨트롤 엔터를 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완료를 하고, 자, 그 다음에 뭐 이동 툴로 이렇게 옮기겠다 해서 적절하게 옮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찬가지, 자, 레이어 스타일을 줄 거예요. 자, 선으로 가면, 자, 선 작업과 관련된 내용이 나올 거고, 자, 마찬가지 여기도 어떠한 그 코드 값이 있고요. 자, 굵기는 2로 주면 됩니다. 자, 여기를 자, 이제 2로 바꾸고, 그 다음에 색상 값도 자, 코드 값을 이렇게 완성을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확인, 확인 누르면 자, 이러한 결과가 나오고, 자, 위치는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그냥 적절히 그냥 놓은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제 작업하고 위치 놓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조정해서 이제 놔주면 됩니다. 자, 주의할 것만 마지막 정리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글씨 쓰는 거는 T자를 누르고 해서 글씨를 잘 써주시고 글꼴이나 여러 가지 변경사항들을 쭉 변경해주면 돼요.
자, 완료하는 것은 자, 상단에 있는 확인 버튼을 누르거나 컨트롤 엔터로 해서 완료를 시켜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필요한 뭐 레이어 스타일을 줄 거면 오른쪽 아래 가서 이제 주면 되겠죠. 이거는 뭐 어려운 게 아니니까. 자, 이제 주의할 내용입니다. 첫 번째 작성된 이제 단어가 전체가 있는데 두 번째 거를 쓸 때 주의점이에요. 두 번째 거를 할 때 먼저 글꼴이나 크기나 이런 걸 주게 되면 앞전에 썼던 이 내용에 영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왼쪽에 있는 툴바 중에 T를 누르고 나서 이 적절한 위치에다 클릭을 해서 자, 오른쪽에 레이어를 생성시킨 다음에 글꼴이나 크기나 여러 가지 변경할 것을 변경한 이후에 글씨를 써서 작업을 해야 된다 라는 거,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텍스트 입력하는 데는. 자, 요렇게 해서 완성을 시키면 저희가 다 해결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조건 안 한 거는 없죠? 그리고 사이에 이제 부분을 제가 강조했는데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연습하면서 하는 방법을 여러분이 잘 익혀야 됩니다. 아니면 이제 앞전 걸 또 고쳤다가 또 이게 손이 많이 가게 되거든요. 그런 거 좀 주의해서 완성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9주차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9차시죠? 네, 9차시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